상쾌한 아침.
철수.
는 눈을 뜨자마자 달력을 확인했어요. 오늘은 바로 내 생일이거든요.
철수. 철수.
친구들에게 생일 축하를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뽀로로의 집으로 찾아갔지요. 그런데 를 본 뽀로로와 크롱은 중요한 약속이 있다며 어디론가 급히 사라졌어요.
철수. 철수.
이번엔 에디의 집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에디와 로디도 중요한 연구 중이라며 바쁜 척을 했어요.
으라차! 으라차! 으라차!
철수.
이번엔 포비의 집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포비와 해리도 낚시를 가야 한다며 황급히 사라졌어요.
철수.
는 마지막으로 루피의 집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루피와 패티도 요리를 하느라 문을 열어주지 않았지요.
철수.
는 친구들이 아무도 놀아주지 않자 몹시 슬펐어요. 그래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때 통통이가 나타났어요. 이야기를 들은 통통이는 미소를 지으며 갑자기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laughs> 야호! 꾸리꾸리 텅텅텅 사라져라. 얍!
어머, 여긴 뽀로로의 집이에요. 그런데 친구들이 모두 모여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아하, 친구들이 를 놀래켜주려고 일부러 생일을 모른 척했나 봐요.
철수.
친구들은 에게 저마다 준비한 선물을 건네주었어요.
철수.
뽀로로와 크롱은 장난감을, 에디와 로디는 로봇을 선물했지요. 포비와 해리는 맛있는 물고기 요리를, 루피와 패티는 예쁜 생일 케이크를 선물했어요.
철수는 케이크의 촛불을 후 불었어요. 그러자 뽀로로가 재빨리 폭죽을 터뜨렸죠.
철수.
는 친구들의 진심 어린 축하에 너무너무 행복했답니다.
야호!
고마워요, 모두들.
야호!